때문에 보는 거야. 자, 봅시다. 동맥혈압. 동맥혈압은 뭔가요? 상관없어. 혈압만 읽으면 돼. 혈액량, 그 다음에 체액 삼투압이야. 그러면 지금 그래프를 보니까 그래서 A값하고 B값 그래프가 비슷하잖아. 그리고 아, 이거 안 알려줬어도 알만하지 그러면, 그치? 그 다음에 체액 삼투압은 이게 체액 삼투압이겠지? B라니까. 됐어? 얘가 C, 얘네 둘이 A 또는 B. 근데 뭐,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뭐라고 안 알려줬어도 읽을 수 있다고, 내 말은. 자, 그래서 기억. A가, 즉 혈압이 정상값보다 낮아지면, 정상값보다 혈압이 낮아지면 ADH가 어떻게 되고 있어?
낮아져.
야, 그래프 봐. 그래프 다시. 정상값보다 혈압이 낮아져서 왼쪽으로 간 거야. 그러면 ADH 분비량은 증가했지? 그지? 그렇다면 오줌 생성량이 감소하는 게 맞지? 니은 짠 음식을 많이 섭취했어. 그러면 혈장 삼투압이 어떻게 되니? 높아져. 그럼 ADH 증가하죠?
네.
어? 근데 B가 증가한다고. 아, 혈액량은 뭐라고? 에이. ADH가 증가하는 거 맞는데 이건 잘 봐봐. B가 뭐면 B면 혈액량이지. 그럼 잘 봐봐. 짠 음식을 많이 섭취했어. 그러면 삼투압이 증가했어. ADH 증가해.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? 수분 재흡수량이 증가하니까 B, 혈액량도 증가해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아니 그래서 니네 이제 라면 딱 한 그릇 국물까지 딱 드링킹하고 자고 일어나면 눈이 안 떠지잖아. 그런 상태. 응. 자, 디귿. C가 높아지면, 즉 체액 삼투압이 높아지면 신장 콩팥에서 물의 재흡수가 증가한다. 어때? 뭐 당연히 맞는 말이지. 그치?